에펠탑은 파리에 있다. 자, 일어서서 이제 이쪽이 O, 이쪽이 X. 자, 오시면 이거 상품을 다 드리는 거예요. 자, 이건 여러분들 일어나시라고 일부러 쉬운 걸 했습니다. 에펠탑은 파리에 있다. 자, 안 나오시는 분들은 상품이 없습니다. 상품이. 자, 땡. 이쪽은 X죠? 예, 얼른 자리에 앉으세요. 예. 아니, 에펠탑 다 일어나시라고 했는데. 자, 다음 문제 내겠습니다. 십 원짜리 동전 뒤에 있는 것은 석가탑이다. 자, 십 원짜리 동전 뒤에 있는 건 석가탑이다. 요쪽이 O고 이쪽이 X예요. 예, 요쪽이 O고 요쪽이 X예요. 자, 끝났죠? 정말 우리나라 큰일입니다. 정말. 이거 굉장히 쉬운 문제거든요. 다보탑입니다. 자, 여기 남겨놓고 다 들어가세요. 여기 남겨놓고 다 들어가세요. 여기 분들 다 들어가세요. 어? 뭐?
석가탑이라고 하셨지 않습니까?
어.
그러니까 X가 맞죠. 사무총장님이 석가탑이라고 말씀하셨어요.
이쪽이 맞아, 이쪽이. 네, 자, 조용히 해주세요. 예. 저도 예순다섯, 예순다섯 살 넘으니까 정신이 왔다 갔다 합니다. 예. 요쪽 분들이 들어가십시오. 예, 맞습니다. 틀렸, 틀렸으니까. 들어가세요. 자, 자, 이거 좀 어렵습니다. 빨리 끝내야 하니까. 낙타의 혹은 물이다. 낙타의 혹은 물로 채워졌다. 자, 끝났죠? 네. 자, 낙타의 혹은 물이 아니고 지방입니다. 네, 이쪽 분들 들어가세요. 자, 다음. 세종대왕의 아버지의 이름은 이방원이다. 세종대왕 아버지의 이름은 이방원이다. 잘 생각하셔야 돼요. 쉬운 것 같으면서도 잘 생각하셔야 합니다. 네, 다, 다 맞추셨습니다. 네, 다 맞추셨습니다. 자, 어렵습니다. 탱크를 처음으로 만든 나라는 독일이다. 오, X.
자, 끝났죠? 끝났죠? 자, 여기 마, 자, 끝났죠? 끝났죠? 자, 여기 많이 남으신 분들은 자리로 돌아가시기 바랍니다. 자, 탱크를 최초로 만든 나라는 영국입니다. 영국. 이거 조금 공부하신 분들이 알려는데, 자산 가격이 실제 가치보다 과도하게 상승하는 현상은, 현상은 인플레이션이다. 맞으면 O, 틀리면 X. 자산 가격이 실제 가치보다 과도하게 상승하는 현상은 인플레이션이다. 맞으면 O, 틀리면 X. 자, 제가 한 말이 맞는 분은 O, 틀린 분은 X입니다. 잘 들으세요. 오해하지 마시고. 자, 끝났죠? 네? 끝났죠? 자, 정답은 경제 버블이라고 합니다. 요분들 들어가세요. 인플레이션이 아닙니다. 자, 아직도 많이 남았나요? 자, 달팽이. 달팽이에는 이빨이 있다. 요쪽은 O, 요쪽은 X. 달팽이는 이빨이 있다. 자, 요쪽은 O, 요쪽은 X입니다. 끝났죠? 끝났죠? 어, 저 통제, 통제해 주세요. 이 정도. 끝났죠? 예, 아니, 내비둬요. 더 가게. 예. 자, 달팽이에는 이빨이 있습니다. 예. 자, 참고로 달팽이 이빨은 혀에 있습니다. 열대나무 지방에도 나무태가 있다. 열대나무, 열대나무 나무에도 나무태가 있다. 자, 끝났죠? 끝났죠? 열대나무는 기후 차이가 없어서 나이테가 없습니다. 자, 두 분 남으셨나요? 네. 두 분 남으셨죠? 두 분 나오십시오. 회장님 나오십시오. 네. 회장님 여기서, 여기서 요거 선물로 주시면 되겠습니다. 예? 뭐, 회장님 주시고 싶은 거 주세요. 예, 예. 화장품이요.
예?
화장품이요.
어떤 거 드려야 되나?
저 적어주세요. 저거 차라리. 네, 그거.
요거.
네, 네, 네. 네, 네. 그거. 자, 드리도록 하겠습니다.
저기.
네.